십이월 십삼일 주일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는 특정 교회가 아니라 고난 중에 있는 모든 성도를 위한 회람용 서신입니다. 편지를 받는 분들에게 신앙을 잃지 말라고 권면하는 것이 베드로전서의 목적이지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왕같은 제사장으로서 어둠에서 불려나와 빛으로 인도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견딜 수 있는 까닭은 특별히 부름받은 거룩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는 고난의 이유보다는 고난이 올 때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에 관한 실천적인 문제를 주로 다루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고난을 이겨냄으로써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증하고 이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덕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말씀을 통하여 위로와 용기를 얻고 큰 은혜를 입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일 절 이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 지역에 흩어져 사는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심, 거룩하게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순종과 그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해 택하심을 받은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더욱 풍성하기를 빕니다. 아멘. 먼저 이름에 대하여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히브리식 이름은 시므온이었고 헬라식 이름은 시몬이었습니다. 그의 별명은 바위 반석이라는 의미를 가진 아람어 게바였지요. 게바의 헬라식 이름이 베드로입니다. 베드로는 오늘날 터키 지역인 본도와 갈라디아와 갑바도기아와 아시아와 비두니아 지역에 흩어진 나그네에게 베드로전서 편지를 보냅니다. 이들은 팔레스타인 지역 이외의 다른 도시에 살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로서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그리스도인들이 어느 정도 혼합된 신앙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편지를 쓰면서 주로 염두에 두었던 대상은 이방인 출신들의 그리스도인들로 추정됩니다. 본문에서 나그네라고 하는 단어는 세상에 영원히 거하지 않고 본향인 천국을 향해 가는 그리스도인들을 신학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왜 흩어진 나그네가 된 것일까요?
예수님을 믿는 신앙 때문에 박해를 받아 본국에서 살지 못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흩어진 나그네로 소개된 성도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삼위 하나님의 강권적이고 우선적인 역사하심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선택받은 자들이며 성령님의 거룩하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이와 같은 신분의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께 순종하는 삶을 위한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통해 하나님의 새 언약 백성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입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의 정체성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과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킴으로써 세상 사람들과 구별될 수밖에 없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지요. 이와 같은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평강에 시작합니다. 아시겠지만 은혜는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즉 인간으로서는 하나님께 거저받은 은총을 말하고, 평강은 은혜의 결과로 얻은 평안을 말합니다. 베드로는 흩어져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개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축원했습니다. 세상에 살지만 영원한 본향인 하늘을 추구하면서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신앙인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풍성하신 긍휼을 따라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사람들로부터 살리시어 산 소망을 얻게 하심으로 여러분을 위해 하늘에 쌓아둔 썩지 않고 더러워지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을 얻게 하셨습니다. 여러분은 마지막 때 나타내려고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 믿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아멘. 성도에게 편지의 인사말을 끝낸 베드로는 제일 먼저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지요. 하나님이 믿는 자들에게 은혜의 선물로 주신 구원에 대한 감사 찬양입니다. 베드로가 감사 찬양하는 이유와 근거는 무엇일까요? 첫째는 성도는 하나님의 풍성하신 긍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거룩한 산소망을 갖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성도는 세상의 유업이 아닌 하늘의 유업을 소유했기 때문이지요. 세상의 유업은 아무리 좋아도 때가 되면 썩으며 더러워지고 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의 유업은 영원하지요. 하나님이 친히 지키시고 간직하시기 때문에 가장 안전합니다. 따라서 성도는 하늘의 보화를 쌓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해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성도라면 두려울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느 누가 이러한 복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 어느 때보다도 이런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을, 평강을 누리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육 절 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여러분은 이제 온갖 시험을 당해 잠시 근심하게 됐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당하는 믿음의 시련이 불로 단련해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기쁨과 확신을 빼앗아가는 복병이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시험입니다. 일 세기 초대교회나 오늘날이나 온갖 시험을 만나면 성도들은 근심하게 됩니다. 사탄의 유혹과 시련은 구원받은 성도일지라도 넘어지게 하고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지요. 베드로가 말하는, 베드로가 말하는 시험은 그리스도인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반응을, 반응을 말합니다. 초대교회 당시 그리스도인은 로마 황제를 신으로 섬기지 않은 것, 이방 신전에서 드리는 제사를 거절하는 것, 이방 문화의 엄청난 부도덕에 저항하는 것 등으로 핍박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성도들이 이런 핍박을 받아 근심하게 되지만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영광스러운 영원에 비춰보면 이 핍박이 잠시 주어지는 것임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잠시 근심하지만 역설적으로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도의 삶 속에 슬픔과 기쁨이 동시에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암시하지요. 또한 베드로는 성도들이 당하는 시련에 하나님이 어떤 목적을 가지고 계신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성도의 믿음을 당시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게 여겼던 금보다 더 귀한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순금을 얻기 위해 용광로의 불로 금을 가열해 불순물을 걸러내는 것처럼 확실한 믿음을 위해 시련과 괴로움과 핍박이라는 불이 필요할지 모릅니다. 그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는 것이지요. 베드로는 흩어진 성도들을 격려하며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심판하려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로 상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아름다운 역사의 순간에 함께 동역하고 또 동참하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팔 절과 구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으나 사랑합니다. 지금도 여러분은 그분을 보지 못하지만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즐거워합니다. 이는 여러분이 믿음의 결과로 영혼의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멘. 베드로 서신의 독자들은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자들이 아니지요. 그들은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물론 지금도 여전히 그들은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임을 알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기쁨 속에서 산 소망을 갖게 되었지요. 베드로와 동일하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써 말할 수 없는 즐거움, 영광스러운 즐거움에 동참합니다. 이것은 성도들의 신앙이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과 사랑에 기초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신뢰하는 성도들이 소유하게 될 믿음의 목표, 믿음의 결과는 성도들이 누리게 될 영혼의 구원입니다. 영혼의 구원입니다. 이것은 구원에 대한 이미와 아직의 세계를 반영하지요. 성도들은 이 땅의 많은 고난 중에서도 장래의 소망과 유업을 마음에 품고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를 사랑하고 즐거워하면서 삶을, 현실의 삶을, 현실의 삶을 이겨야 합니다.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과 함께 그 삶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기쁨이요 이웃의 미소가 되는 복된 삶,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 구원에 관해서는 여러분의 받을 은혜에 대해 예언한 예언자들이 열심히 찾고 연구했습니다. 그들은 자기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리스도께서 당하실 고난과 그 뒤에 받으실 영광에 대해 미리 증거하실 때 그리스도의 영이 무엇을 가리키며 어느 때를 지시하는지 알아보려고 살폈습니다. 예언자들이 섬긴 이 일은 자기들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을 위한 것임이 여러분에게 계시됐습니다. 이제 이 일은 하늘에서 보내신 성령 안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로 인해 여러분에게 전파된 것이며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아멘. 초대교회의 유대인과 이방인 성도들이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현재는 과거 구약시대의 많은 이스라엘 예언자들이 연구하고 열심히 살폈던 종말의 때였습니다. 구약의 예언자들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감동을 받아 장래에 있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영광을 미리 선포하게 되었던 것이지요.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타난 구원은 오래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뜻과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자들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가운데 예언되었던 이 구원이 오늘의 성도들을 위해 이 땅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복된 소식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에 의해 감동을 받은 신약 시대의 전도자들에 의해 더욱 구체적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 계시하던 복음으로 천사들도 전하면서 누리고 싶었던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자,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이자 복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 만세 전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것으로서 구약의 예언자들을 통해, 선지자들을 통해 메시아의 고난과 영광에 대해 미리 증거하시고 신약의 복음 전도자들을 통해 전하게 했습니다. 또한 구원에 대해 동경하는 천사를 통해 그리스도인의 구원이 이루어지도록 돕게 하셨지요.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불같은 시련이 와도 절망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구원받은 것보다 또 구원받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없다고 고백하고 간증하며 찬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귀한 말씀, 생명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 삶의 존재의 근거요, 의미요, 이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에 베드로를 통하여 주시는 이 복음이야말로 큰 위로와 회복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여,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고 원하오니 구원을 허락하신 주여, 다시 한번 절망과 힘듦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산 소망, 살아있는 소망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능력의 말씀으로, 지혜의 말씀으로 임하여 주옵소서. 이 어렵고 힘든 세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 세우게 하고 일으켜 세우게 하고 저들에게 산 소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하고 저들도 함께 소망을 품고 이 세상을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성령의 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임하여 주옵소서. 환난 가운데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시고 인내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시고 소망을 품고 그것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자에게 찾아가 산 소망을 증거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 구원의 통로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육신이 연약한 자가 회복이 되고 영혼이 곤고한 자가 온전히 평강을 누리는 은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성령이여, 성령이여, 한 영혼 한 영혼 가운데에, 교회 가운데에, 이 민족 가운데에, 열방의 선교사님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역사 교통 충만하심이 함께 기도하는 모든 그리스도의 사람들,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지쳐있는 영혼들, 삼터와 일터와 공동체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백성들과 이 시간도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선교사님과 선교지 위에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